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레트로 연구소의 훈입니다.
저는 혁입니다.
짜잔. 스위치 드래곤볼Z 카카로트, 뭐 사, 새로운 각성인가?
음.
어, 새로운 각성편. 요거 이제 많이들 하세요. 자, 이 옛날 이게 스위치가 어떤 거는 보면 그때도 얘기했지만 이 안에 속지처럼 이면 인쇄가 안 돼 있고 단면 인쇄돼 있는 게,
음. 아, 이건, 이건 이쁘다. 여기 안에 이렇게 돼 있어서.
어, 아니 근데 단면 인쇄는 나는 좀 마음에 안 들어. 개인적으로는 단면 인쇄는 좀 마음에 안 드는데, 그래서 이 드래곤볼은 개인적으로는 좀 어렵지만 평이 꽤나 괜찮은 게임이어서 샀던 겁니다.
요거. 음. 음.
나 같은 사람도 할 수 있을 거라고. 자, 이거 생각났다. 각종이 나한테 꼬셔가지고 이걸 내가 샀다. 각종이, 아 형님 이거 재밌죠 이런 거. 재, 재미는 있었어. 재미있는데 너무 어려웠어.
음.
이거 막 그 싸우는 거잖아.
음. 네네.
싸우는 게임인데 드래곤볼은 개인적으로는 뭐 괜찮은 게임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이제 저하고는 이별할 때가 됐다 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내놓습니다.
음. 네.
아, 나 이거 시작가, 저는 얘 만 원으로 하겠습니다. 자, 나도 있는 거 내 거랑 색깔이 다른 거지.
자. 어, 저거는 파란색이고 나는 연두색인데
이게 더 좋다 상태가. 내 건 진짜 거지 같아.
어, 상태는 좋아요.
음. 보면 육석 라디오라고 돼 있는데 실제로 이거 만들면 만들 수 있는 건가?
그러니까 예전에 나 요렇게 큰 거는 안 만들었었고 요거 작은 사이즈는 만들어 봤었거든.
음.
실제로 되긴 되는데 뭔가 좀 어설프게 좀 막 좀 지지직 되면서 됐던 것 같아.
그래도 감각이 있네.
어.
난 이런 거 못 만들거든.
막 납땜질하면서 막 했었거든요.
음.
이제 아톰 키트 요거.
이거 미개봉이면 열 수가 없는 건가요? 열 수 있습니까?
아니요, 이게 열 수는 있습니다. 열어볼게요.
안에 뭐가 들어있나? 나 궁금하다. 한 번도 열어본 적이 없어서. 야, 골 때린다.
어, 플라스틱으로.
야, 이거 넘어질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빼서 보여주면 되나?
응, 빼서.
이거 진짜 라디오가 있네?
라디오, 라디오.
오.
자, 라디오. 이거 만들어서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조깅하면서.
이거 만드는 애들이 이제 나중에 다 공대 간 거 아니야, 그지?
아, 뭐 저 만들었는데 저는 미대가. <laughs>
여기에 이런 자석 같은 게 있네, 진짜.
음, 재밌는 게 하나가 있어서.
어, 이어폰이 있네?
이어폰 있어요, 이어폰. 이어폰.
네, 근데 이어폰도 옛날 그 티한 그 느낌이 있다.
이게 옛날 이어폰이지 뭐. 어.
야,
뭐 음질이 좋진 않겠죠. 어. 설명서에 아톰이 그려져 있습니다. 아톰. 저는 이거 오천 원, 오천 원으로 시작할게요.
오천 원. 아까 전에 빼놨던 똑같은 드래곤볼로 갑니다.
아, 또, 또 드래곤볼이야.
플레이스테이션 투 드래곤볼Z 네오입니다. 이름이 드래곤볼Z 네오. 내가 게임은 안 하면서 족보는 엄청 잘 알거든.
어.
드래곤볼이 Z가 플레이스테이션 원에서, 아니 투에서 원, 투, 쓰리가 나와요.
음.
원, 투, 쓰리가 다 명작이야. 근데 지난주에 낙찰해서 보내냈잖아.
음. 음.
원, 투, 쓰리가 다 명작인데 이게 그 다음에 드래곤볼 스파킹이란 이름으로 해서 두 번째가 나와. 드라, 드래곤볼 스파킹. 근데 이게 그것도 재밌는 거야.
아, 난 너무 많아서 모르겠다.
그리고 드래곤볼 스파킹 네오라는 게 나와.
드래곤볼 시리즈. 음.
그리고 드래곤볼 스파킹 메테오라는 게 나와. 그러니까 일, 이, 삼처럼 이 스파킹이 일, 이, 삼가 또 나온 거야.
음.
그 중에 이게 투인 네오입니다. 얘도 인기가 많았던 타이틀이고, 저는 비싸게 주고 샀어요. 드래곤볼 Z.
음.
얼마에 샀는지는 너무 상처받을 것 같아서 말을 못하겠어요. 보면 안에 설명서도 깨끗하고 씨디도 당연히 깨끗합니다.
드래곤볼.
나 드래곤볼 왜 이렇게 많이 샀는지 몰라.
그러니까 드래곤볼이 몇 개야?
드래곤볼을 많이 샀어. 그러니까 저는 일단 정발 씨디를 모으다 보니까 막 샀거든.
<laughs>
드래곤볼 Z 스파킹 네오 가격 만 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원 시작.
자, 엄청 귀여운 거 나옵니다. 고전프라. 고전프라 맞나?
고전이죠.
야, 마계촌
마계촌입니다. 마계촌. 마계촌인데 옆에 강시랑 <laughs>
너무 사고 싶게 만들었어요. 진짜 이 국내 당시에 팔, 구십 년대에 국내 이 고전프라, 짝퉁프라는 이 앞에 아트웍이 너무 예술이에요.
강시랑 영환도사가 그려져 있는데, 자, 아시아과학제고요.
너무 예술. 어.
뒤에 설명서 이렇게 있고, 보면은 지금 강시는 없고 영환도사가 하나 있고요.
음.
무슨 요괴가 한 마리 있어요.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는 프라모델입니다. 자, 안에는 런너가, 아, 근데 이게 런너가 지금 임시로 이렇게 비닐로 포장되고, 이게 원래 비닐 포장이 없어요. 비닐 포장이 없는 건데 지금 비닐 포장으로 되어 있는 게 따로 한 이유가, 지금 얘가 요괴가 런너가 떨어졌어, 여기서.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네. 조립은 누락 부품은 없고 조립은 할 수 있어요.
자, 뭐야. 아, 이 프라가 기억난대. 하리케님.
어,
와.
하여튼 요거 얼마에 할까요?
음.
오천 원?
몰라, 나는.
이거 오천 원? 오천 원에 시작할게요.
짜잔.
슈퍼미니프라인데 아절트 가리안이랑 이, 이거랑 두 개가 한 세트거든요.
음.
한 세트인데 아절트 가리안은 제가 만들었어.
아직 안 팔아, 못 팔아.
얘는 내가 안 만들었어요. 오브에이파는 제가 그렇게 추억이 있는 건 아니어서 그냥 안 만들고 있었는데, 그냥 이거 안 만들고 있으면 뭐 할 거야 그냥.
음. 보내.
어, 그래서 보내자.
아, 그러면 하나밖에 없는, 하나밖에 없는 거 보내는 거야?
그쵸. 난 이건 하나밖에 없어. 어, 그래서 요거, 요거 하나 내놓을게요.
어, 미개봉?
이게 두 개 세트로는 많이 팔아도 뭐 한 개 구하기에는 좀 쉽지 않을 수도 있어.
음.
어, 두 개가 한 세트니까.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물론 나도 추억이 원래 가리안이지만 이 외전 가리안 뭐 보통 이걸 철, 철의 문장이라고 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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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오브이판 철의, 어, 철의 문장인가 뭐, 뭐 하여튼 그렇게
어. 이게 생긴 건 되게 좀 엘레강스하게 생겼잖아. 좀 여- 실제 중세틱, 중세틱하다고 해야 되나?
좀 더, 예, 좀, 좀 더 고급스럽게 생긴 거지. 미개봉품이고요.
음.
미개봉품인데 뭐 박스는 뭐 완벽하게 깨끗한 건 아닌데 좀 가지고 있다 보니까.
미개봉이면 박스를 열 수가 없네. 열어서 볼 수가 없는 거네.
그쵸, 열 수가 없죠. 여기, 여기를 뜯어야 되, 되거든.
이거 이름이 뭐라고? 스미프?
어, 슈퍼미니프라.
음.
슈퍼미니프라 가리안 하나 내놓을게요. 요거 미, 미조립품 하나 내놓겠습니다.
SMP. SMP.
음.
중요한 거 빨리 얘기해줘. 얘 얼마, 얼마가 시작가야?
오천 원.
에이, 만 원으로 해. 이거는 실제로 비싼 거 아니야?
아이, 뭐
자, 오천 원. <laughs>
오천 원. 네, 오천 원, 오천 원 할게요.
자, 헐값 경매, 헐값 경매 그 어떤 정체성을 살려가면서 플레이스테이션 투 게임 중에서 제일 비싼, 아니 제일 비싼 게 아니라 제일 큰 거.
헐값 경매니까 오천 원. 네. 오. 음.
<laughs> 내가 갖고 있는 플스투 항상 이렇게 보면 이렇게 그냥 장식용으로 돼 있는 이거 드디어 보냅니다.
음. 음. 아니, 이거는 진짜 박스만으로도 장식용이 충분히 되네.
음, 이게 이걸 열면 새 건 아니에요.
되게 예쁘네.
새 건 아니고 근데 구성품은 전부 다 이, 있는 거를 전부 다 있는 거고, 보시면
음. 막대기랑 다 있네.
어, 북 같은 거 이렇게 다 있어요.
음. 음.
부품이 다 있고, 이 게임,
음.
게임도 그냥 새 것처럼 안에 깨끗하고 어, 그냥 새 거 같아 진짜.
완전 새 거네, 완전 새 거.
이렇게 있고 이 안엔 북, 아유 귀찮아.
게임.
이 안에 북이 있어요. 자, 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 거라고는 할 수 없고 중고인데 보관 상태가 양호하다.
어, 새 거 같아. 완전 깨끗해.
음, 보관 팩은 그냥 새 거 같아요 정말.
열어도 되죠.
아, 당연하지. 안에 알 봐봐. 알도 그냥 깔끔하다.
오, 기스 하나 없어요. 매끈합니다.
음.
깨끗해. 시작가 얘기해야지, 시작가.
아, 나 이거 시작가 몇, 얼마로 해야 돼요? 이거 분위기 이거 한 만 원으로 하면 될 것 같아. 이게 오천 원은 아닐 거 아니야, 그지?
그치, 뭐 만 원은 가야 되지 않을까?
어. 자, 이, 이게 <laughs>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난 사실 이렇게 장식용으로 영원히 갖고 있으려고 그랬는데, 예, 만 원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도, 만 원도 약간 싼 느낌이긴 하다. 음. 네, 만 원.
후니의 네 번째 경매 물품입니다. 자, 칠만 번인데요. 제가 테스트 다 했습니다. 테스트 다 했고, 얘가 본체고, 보면 정발은 어디 뭐라고 써있어?
음.
제품명 한글로 써있는 거 보이나요?
어, 그러네.
예.
한글로 써있네요, 여기.
예.
여기 카메라에서 잘 안 보이겠지만.
음.
음.
정발 제품이고요. 제가 약간 결벽증이 있어서 얘는 좀 멀쩡한 것들.
아답터, 그 다음에 조이스틱. 이번에는 이 인용으로 제가 두 개 깨끗한 거 준비했습니다.
음.
그래서 둘 다 테스트를 다 했어요. 테스트를 뭘로 했냐? 베르세르크로 했어요. 베르세르크는 단추 여덟 개 다 쓰거든.
어, 연결선.
음, 이것도 다 모두 다 그 롬 이 뭐지?
음.
이 메모리까지 싹 다 정품으로, 이번에는 이 케이블까지 다 정품으로 해서 제가 이게 박스 세트로 집에 있어요.
음.
칠만 번이.
음.
그건 내가 그냥 연구소장용으로 쓰는 거고, 요거는 얘는 박스 없어.
음. 얘는 박스 없고 그냥 이렇게 알맹이만.
근데 엄청 깨끗하고 제가
상태가 깨끗해요, 진짜.
그냥 나중에 받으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완전 깨끗하고.
남들 중고로 보면 보통 사람들 이런 중고 있잖아.
어. 어.
그러면 이런데 사이사이 막 때 같은 게 껴있거든.
음. 완전 깨끗해, 완전.
나 그딴 거, 그딴 거 일도 없어. 저렴하게 지금 내놓는 거니까. 아, 저렴하가 아니, 아니지. 이거 만 원. 출발가 만 원!
아, 아직, 아직 시작가 얘기 안 했잖아. 만 원?
만 원!
만 원? 만 원 시작.
음, 정품 칠만 번대.
음.
으아!
초합금 제품 하나 갖고 왔는데요.
야, 이거 비싸다.
마이멜로디. 이게 이천십육 년인가 십칠 년인가 뭐 그때 나온 건데, 제가 그때 키티 초합금 사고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시리즈로 모아보고 싶어서 그때 사놓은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사놓고 이제 한번 꺼내서 이렇게 한번 만져보고 그 다음에 그냥 박스에 넣어놓고 그냥 그대로 가지고 있던 거예요. 그래서 거의 새 거, 그러니까 박스는 열었는데 완전히 새 겁니다. 이게 절판된 거여서 요즘 음, 가격이 좀 많이 올랐더라고요.
프리미엄이 붙었더라고요. 아.
근데 그냥, 그냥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일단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완전, 완전 귀여워.
이 산리오 캐릭터, 어, 산리오라고 하나?
어.
이 캐릭터들이 참 인기가 많아, 우리나라에서.
음, 귀엽잖아.
전 세계적으로도 인기가 많은데, 어.
음.
요즘은 또 그 악마 캐릭터가 인기 많더만. 쿠룸인가?
지금 이거 설명서랑 이거는 그냥 완전히, 예, 개봉 안 한 거예요.
빠다라시구나. 어.
개봉 안 하고 그냥 요것만 열어서 한번 만져보고 한 번도 안 가져 놀았어.
아, 근데 산리오 캐릭터가 초합금이면 나 한번 이렇게 어떻게 보-, 이렇게 빼, 아, 나 빼줘, 빼줘.
음. 묵직합니다.
무서워.
안에 비닐도 있고.
오! 이런 느낌이구나.
묵직합니다.
오! 오! 야, 이 소리.
<laughs> 좋아요.
야.
되게 좋아. 잘 나왔어.
귀 이렇게 되고.
음. 완전 귀여워.
에이. 봐봐. 이 소리 안 들리지? 야, 이 감촉. 아, 장난감 좋아하는 유튜버들이 왜 이 짓거리 하는지 알겠다.
고개도 들려. 봐봐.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어.
고개를 들잖아요? 완전 귀엽, 완전 귀엽지?
오! 우주로 날아가는 겁니까? 어, 이야.
요 안에 있어요, 멜로디가.
딸기, 이게 딸기인가? 어.
이야.
그리고 이제 조그만한 멜로디가 있거든요.
어, 그러네?
음.
얘가 탑승하는 거야? 혹시?
조그만 게 있는데 여기 배에 있죠.
아, 이거 내가 살게. 내가 살게.
근데 요것도 여기에 이제 탑승하게 되어 있고,
아, 이 초합금 이거 좋구나.
스탠드에다가 이렇게 놓으면
아, 씨.
짱입니다.
아, 근데 이 경매에서 내가 세운 룰이 있는데 혁이 거는 내가 입찰할 수 없다. 혁이도 내 건 입찰할 수 없다.
잠깐만, 이거 어떻게 <laughs> 어, 됐다. 이렇게.
망가뜨릴 셈입니까 지금?
아, 너무 많이 가져놓으면 안 되니까.
대충 하고 이제 넣어놓으세요. 음. 여기 우리 그 마이멜로디 만 원에, 아니 지금 입찰가 얘기를 안 했구나 생각해보니까.
마이멜로디 만, 만 원 너무, 만 원은 아무리 개봉했어도
나도 지금 풀 수트 만 원에 내놨어.
이만 원 안 될까?
아이, 좀 우리 그냥 헐값 경매 그 정체성을 좀 지키자.
어, 이만 원, 이만 원 안 될까? 아, 이게
어차피 올라갈 텐데 이만 원 이상은 갈 것 같아.
올-, 올라가겠죠? 새 거예요, 새 거.
자,
나 거의 안 가져 놀았어. 아까 누가 이만 원 찍으신다고, 레트로 인간이 이만 원 찍는다고 했으니까 그러면은 만 원에 시작할게요.
음. 만 원.
만 원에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우리 헐값 경매의 정체성을, 예, 정체성을 계속 유지시켜주는, 예, 아.
아, 만 원. 초합금을 만 원에. 네, 헐값 경매 갑니다.